안녕하세요. 북두시민혁명군의 전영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윤석열 정부의 국민의 평가, 그리고 그 평가에 따른 한동훈 대표가 차기에 할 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이런 입장을 북두시민혁명군이 강의로 한번 밝혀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전원책 박사가 자신의 유튜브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성공은 대중들이 그동안에 식상했던 정치 엘리트, 즉 지배 엘리트들에 대해서 그 무능과 그 매너리즘에 대해서 실망하여 가지고 대중들이 혹은 국민들이 지배 엘리트를 바꾸어야 된다 하는 그 대중들의 요구 때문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이 정치 엘리트가 아닌 다른 분야에 성공한 전문가를 정치 엘리트로 만들자라는 그런 대중적인 요구, 요구 때문에 그 검찰총장으로서 사람에게 복종하지 않는다, 이런 명언을 남긴 윤석열과 부동산, 기타 사업으로 대재벌을 이룬 트럼프를 국민들이 선택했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저 그동안 정치 엘리트에게 걸었던 기대를 완전히 이제 실망으로 바꾸고 다른 분야에서 성공한 윤석열과 트럼프에게 그 기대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국민들의 요구에 따라서 이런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었는데 왜 국민들에게 지지를 받지 못했나, 처음부터. 여기에 대해서 전원책 박사는 세 가지를 지적을 했어요. 첫째, 전문 분야에 깊이 빠져 있던 그 성공한 전문가들이 자기 분야에는 월등한 실력을 보인 반면에 다른 분야에는 너무나 그 능력이나 지식이 부족했다는 것을 첫째 이유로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래도 자기의 무능력이라든가 다른 분야에 대한 정치라든가 이런 군사 문제 이런 데에 무능한 거에 비해서 자신의 그 성공에 대한 자부심으로 그 자기에 대한 그런 독선, 확신이 너무 강해서 조금 독단적으로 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사람들이 다른 분야에는 지식도 부족하고 무능했지만 전문가로서 성공했다는 자기 확신이 강하고 또 전문가로서의 자부심이 강하다 보니까 이 소통이 부족한 거예요. 그런데다가 정치권의 경험이라든가 인맥이 없으니까 더욱 이 사람들이 완고하고 고집에 빠지게 되고 그 인재풀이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의 소통의 범위가 좁아지니까 국민들의 요구를 수용하지 못한다. 이런 세 가지 이유를 들면서 이런 이유로 윤석열 대통령이 소통이 부족하고 독선에 빠져 있고 무능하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의료개혁이라든가 이런 데서 그런 특징들이 여실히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의료계 현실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잘 모르지만은 자기 확신에 의해서 독선을 부리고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정치권이라든가 의료계 이런 여러 사람들과 소통을 하지 않는 그런 예로서 의료 대란을 지적했습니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런 전원책 박사님의 주장에 혹은 논리에 동의를 합니다. 그러나 이런 윤석열 정부가 가진 개성만으로 윤석열 정부의 실패를 다 설명할 수 없다고 봅니다. 전원책 박사님의 주장을 쉽게 말을 해보면은 오만하고 무능하고 식상한 지배 엘리트들을 교체하라는 대중들의 요구를 받아가지고 문재인과 이재명 등을 처벌을 해야 되는데 이런 처벌을 못한 것이 가장 큰 실망의 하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총선 공천에서 지배계급을, 지배계층을, 지배 엘리트를 바꾸라고 했는데 그 국민의힘 공천은 완전 구닥다리를 공천함으로써 국민들이 그 분노가 크게 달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을 지지하던 그 지지를 철회하고 도리어 강경하면서도 일사불란하고 범죄의 혐의를 받으면서도 일관적으로 완강하게 밀어붙이는 공산좌파를 선택하게 되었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렇게 보는 겁니다.
한국의 어떤 대통령 선거에는 그 대통령의 리더십이 민주적인 것을 크게 원하지를 않아요. 좀 강력한 리더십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 문화적, 정치적인 요소가 있겠지만은 그 대통령에 대해서는 조금 강력한 리더십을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윤석열도 선택이 되었다고 북두시민혁명군은 생각하는 겁니다. 더구나 박근혜 불법 탄핵을 지켜보면서 그 나약한 대통령은 안 되겠다라는 그런 그 마음의 국민들의 판단 기준이 더 강해졌다고 북두시민혁명군은 분석합니다. 그런데 대선 이후 총선까지 한 이 년여 시간 동안에 윤석열이가 무기력하고 무능한 것을 보였다. 이것이 더 큰 원인이다. 물론 전원책 박사님이 주장한 그런 것이 이 윤석열의 무능으로 표시됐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북두시민혁명군은 윤석열 대통령이 전원책 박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지배계급, 지배 엘리트를 바꾸려고 하면은 결단력을 보이고 실천력을 보이면서 강력한 리더십을 보여야 되는데 그런 것이 없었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런 분석을 내놓습니다. 쉽게 말해서 공산좌파가 더 강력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 윤석열 대통령의 이 대통령의 국회의원들을 뽑았다가는 또다시 공산좌파들에 의해서 이 유명무실화 되겠다. 이런 중도파들이 그러면은 처음부터 초지일관 용감한 이 공산좌파를 선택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이런 윤석열 정부가 대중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음으로써 자주, 자유우파 내의 차기 지도자들이 할 일이 있고 차별할 수 있는 그런 공간적인 요소가 있다고 봅니다. 우선적으로 한동훈이 어제부터 전략적인 변화를 꾀하면서 윤석열을 비판하는 것에서 통합적인 태도를 보인 것은 굉장히 전략적으로 시의적절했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렇게 봅니다. 그러나 이것은 전략적인 변화일 뿐 공산좌파들이 한동훈을 그 자유우파를 분열하는 전략적 지뢰점으로 수단화한 것에 대해서 이 순간적인 일시적인 전략적 변화일 뿐이라는 것을 한동훈이가 분명하게 표현해야 됩니다. 즉, 그 공산좌파들의 분열을 위해서 한동훈을 그 수단화해가지고 도구화해서 이 분열책을 노리는 것이 한동훈의 통합을 통해서, 통합운동을 통해서 무력화가 되면은 또다시 한동훈은 변화와 쇄신을 부르짖어야 됩니다. 강력하게 주장을 해 나가야 된다 이겁니다. 이 속에는 그 트럼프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의 당선 요인으로 지적한 전원책 박사님이 지적한 그 어떠한 지배계급의 체인지, 쉽게 말하면은 변화와 쇄신을 실천해야 된다. 이것이 북두시민혁명군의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지금 올 상반기 탄핵 정국이 정리가 되면서 올 하반기가 넘어가는 가을 때쯤에는 지금 현재 자유우파 지지층의 그 대중들의 요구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세대교체를 삼, 사십 대 정치 신인으로 오십 퍼센트를 가는 것이 아니라 칠십 퍼센트를 갈아내야 된다. 완전히 갈아엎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세대교체를 두려워해서 안 됩니다. 삼, 사십 대로 완전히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를 갈아내야지 이 자유우파의 살 길이 있습니다. 그 말은 변화와 쇄신을 이야기하면서 맨날 구닥다리 사람을 모아서 어떻게 변화와 쇄신을 하겠다는 건지 한동훈에 대해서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박정희가 오일육 군사 쿠데타를 일으킬 때 김종필은 서른여덟 살이었고 박정희는 마흔세 살이었습니다. 또 전두환이 대통령이 될 때가 팔십 년도 마흔아홉 살이었습니다. 오십 대도 아니었어요. 왜 세대교체를 두려워하냐 이겁니다. 젊어서도 그 두 사람이 다 잘했습니다. 그때 대통령이 죽고 난 뒤에 전두환 같은 사람이 나타나지 않았다면 이 나라는 혼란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그 필요악으로 욕을 듣는 것도 역사, 역사적인 순간으로 권력 다툼으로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게 역사적인 소명입니다. 그 나라의 지도자는 역사와 국민의 욕을 듣더라도 해야 될 일은 해야 된다. 그런 점에서 죽을 때까지 꿋꿋한 소신을 지킨 전두환이가 그 나름으로 훌륭하다고 북두시민혁명군은 생각합니다. 그 역사적으로 그 민주주의에서 대통령이 독재를 하면 안 되죠. 그렇지만은 그 시대는 그거를 요구했으니까 내가 욕을 먹고 그걸 하겠다 이겁니다. 박정희도 그랬어요. 무덤에, 내 무덤에 침을 뱉으라 했습니다. 그것처럼 그 역사적인 소명의식이 지도자에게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가져야 될 것은 이런 혁명적인 발상을 가져야 된다. 대중들이 지금 정치 지배 계층을 혹은 정치 지배 엘리트들을 바꾸라 이러면 바꿔내야 되는 거예요. 말로만 할 것이 아니라. 그래서 북두시민혁명군은 한동훈 대표에게 요구를 하는 겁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가 조금 정리가 되면은 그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한동훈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다 정치낭인이고 제일 쓰잘데기 없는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그러니 그 사람들도 완전히 정리하고 주변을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물갈이를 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변화와 쇄신의 그 슬로건에 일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북두시민혁명군이 오늘 주장하는 것은 윤석열 정부의 실패 원인은 그 정, 전원책 박사님이 말한 것처럼 지배 엘리트를, 정치 엘리트를 교체하라는 요구를 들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국민들의 지지를 상실했다고 보는 것에 대해서 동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한동훈이가 강력한 드라이브를 걸고 실천을 하라는 겁니다. 즉 한동훈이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한동훈이가 지금 변화와 쇄신이라는 말을 가지고 대통령을 공격할 것이 아니라 자유우파의 완전한 혁신을 이루어내는 그 정책적이고 실천적인 그 결과를 국민에게 보여라. 이것이 북두시민혁명군이 요구하는 겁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한동훈이가 자기의 정치 상징으로 만들어낼 변화와 쇄신이라는 구호와 한동훈의 실천 의지가 일치됨으로써 한동훈이가 차기 지도자로서의 상징으로 굳어진다. 이것이 북두시민혁명군이 한동훈에게 보내는 충고입니다.
그리고 이런 정책적이라든가 행동적인 실천의 결과만 보일 뿐이지 변화와 쇄신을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한다든가 그걸로 차별화를 하는데 성급함을 보이지 말라는 겁니다. 차별화가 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초조해하지 마라. 자기의 상징만 훌륭하게 쌓아나가라. 지금 국민들이 깜짝깜짝 놀랄 인물들을 발굴해 나가라. 그러면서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당 안에 중, 중책을 맡기면서 그 변화와 쇄신의 신호탄을 쏘아 올려줄 것을 요구합니다. 아직 이 년 반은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노태우 같이 이인자로서 일인자에 승복하는 자세로 갈 것이면은 이 년이 결코 긴 세월이라고 할 수 없겠지만은 차별화를 가져가는 갈등이라든가 투쟁의 시간으로는 권력이 없는 당대표로서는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조해하지 마라. 시간은 언제든지 있으니까 그것을 실천적으로 보이면서 인재를 발굴하라고 충고하는 겁니다. 이준석이 당대표에 있으면서 윤석열과의 차별화에 액센트를 줬어요. 그러면서 자기가 한 몇 년 먼저 들어왔다고 이 윤석열에 대해서 정치적인 우위를 가지고 있는 그런 그 현상 유지를 통해서 윤석열과 차별화하려고 굉장히 요구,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준석이 그렇게 초조해하면서 윤석열 대통령과 지나친 조급함으로 차별화를 시도했다는 것은 거꾸로 분석을 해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그만큼 권력 의지가 강하고 완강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왜? 이준석이가 한번 당대표로서 변화를 자기의 입지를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꿈쩍을 안 하니까 이준석이가 초조해졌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조하다 보니까 자꾸 무리수를 두게 되고 그 무리수가 윤석열이가 이준석을 당대표에서 축출하는 그 빌미가 되는 거예요. 자기가 자꾸 실수를 하고 무리수를 두니까 국민들도 그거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동훈이 해야 될 전략은 그렇게 초조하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단지 자기 주변에 지금 현재 있는 그 구닥다리들 완전히 싹 다 물갈이를 하고 완전히 새로운 인물들로서 한 이십, 삼십 대, 사십 대까지로 완전히 한 이십, 삼십 명으로 충원을 해라. 과거 국회의원을 했다, 뭐 삼선이다, 오선이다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그런 어떠한 변화와 쇄신을 위한 실천적인 어떠한 결과물을 내놓으면서 이것을 자기와 같이 해나갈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인물로서 거의 백 퍼센트 갈듯이 싹 갈아내라. 그러면은 그 전원책 박사님이 말한 그 대중들의 요구를 한동훈이가 수용했다는 입장을 가지게 되면서 그 한동훈은 국민들의 지지를 받게 됨으로써 윤석열 대통령과 차별화가 되고 차기 지도자로서 성공할 수 있다. 이것을 북두시민혁명군이 오늘 강의를 하는 주제입니다. 즉 변화와 쇄신답게 인적 쇄신을 완전히 해라. 김종필도 서른여섯 살 때 군사 쿠데타를 했고 박정희가 마흔세 살 때 대통령을 했다. 그 나이 두려워하지 마라. 경험 두려워하지 마라. 전두환도 마흔아홉 살 때 대통령이 됐어요. 그러니 그 혁명 정신으로 인적 쇄신을 강력하게 추진해 나갈 것을 북두시민혁명군은 한동훈 대표에게 조언을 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기로 하겠습니다. 늘 북두시민혁명군을 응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